I'm missing your body, missing your eyes, I'm missing the way you look at me. Well, you never love me, you never love me. Why do you break my peace? And I cry for your love, and I'm hearing your voice calling me one more time. I will never call your phone, baby, oh baby. I will never.
네, 안녕하세요. 도사 이승태 TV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오늘 요즘에 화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너무 걱정인 게 정말 뭐 한 3일, 4일 사이에 뭐 주식이 몇십 퍼센트씩 폭락하니까 다들 살기 힘드실 것 같고, 저도 주식을 하는데 저도 괴롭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자꾸 이제 좀 그 경기 침체 국면들이 보이니까 이게 지금 아마 장사하시는 분들 부동산에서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근데 그때 또 하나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아니 장사가 안 되니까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나만 좀 잘하려고 만약에 골프장 앞에다가 그 복도를 그 침범하면서까지 확장을 해놓고 쓴다. 만약에 이제 골프장 들어가는 입구 문을 약간 개조해가지고 공용 복도인데 원래는 그쪽에다가 뭐 그 시설물도 설치해서 카페처럼 들어가는 사람들 거기서 차도 마실 수 있게 쓰고 있는 거예요. 옆집에서는 파리 날리고 있는데 보면 열받는 거지. 아니 저 사람은 왜, 우리는 그 선 안에서 장사하는데 저 사람은 왜 그 복도까지 침범해서 저렇게 자기가 공용 부분을 자기가 점유하고 쓰나? 저 잘못된 거 아니야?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집합 건물에서 많이 발생하는 건데 장사 다 안 돼. 다 안 되고 힘들어 죽겠는데 나는 지키는 룰 다 지키면서 이 딱 선 그어놓은 부분 내 매장 앞에서만 하는데 어떤 사람은 거기다가 야장이라 그러잖아요. 바깥쪽에다가 도로 쪽에다가도 뭐 건물도 물건도 빼놓고 쓰기도 하고, 그 차라리 도로 쪽은 또 그나마 모르겠어. 그건 도로에서 구청에서 알아서 할 일이니까. 근데 집합 건물 상가 복도까지도 물건 빼놓고 거기다가 테이블 갖다 놓고 장사하면 되느냐? 그 분쟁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과연 다른 구분 소유자들이나 관리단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A가 상가 복도와 로비를 무단으로 점유해서 사용했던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이 골프 연습장 앞에다가 골프 연습장 운영하면서 거기에서 복도와 로비에다가 퍼팅 연습 시설하고 카운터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가 관리단에서 볼 때 굉장히 많은 민원이 들어왔을 거 아니야. 저 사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기만 저렇게 얌체같이 쓰고 우리 도로 복도를 갖다 왜 자기가 점유해서 써? 이거 자기가 그 사용한 만큼 사용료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라 그래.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만약에 여기다가 시설을 설치를 해놨을 경우에는 이거는 철거를 할 수 있느냐 문제도 또 나와요. 근데 오늘은 지금 부당이득 문제인데 실질적으로 그거는 제가 철거할 수 있는지 부분까지는 뒤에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오늘은 부당이득 가능하냐, 하나는 또 봐야 될 게 관리단이 청구할 수 있느냐. 관리단은 집합건물 입주자들이 들어가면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게 관리단이에요.
그리고 그 관리단에서 이제 관리인을 선임해서 이제 그 관리단을 대표하는 사람을 뽑아 놓는 건데, 자우간 그 관리단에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구분 소유자 중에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부당이득 청구를 하니까 뭐라고 하는 거냐면, 알았다, 내가 여기다가 지금 퍼팅 시설하고 뭐 기계 갖다 놓은 거 그거 치울게. 근데 그렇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복도랑 로비는 다른데 딴 사람한테 임대도 할 수 없는데 다른 구분 소유자들에게 무슨 손해가 있고 이게 무슨 내가 부당이득한 거냐, 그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상가관리단에서는 복도와 로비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게 됐으니까 실질적으로 다른 구분 소유자들한테도 손해가 있다. 그러니까 너는 이걸 부당이득 했으니까 이익을 반환해라 라는 주장이에요. 누구 말이 맞는 거냐. 근데 여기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이라는 게 뭐냐면 정당한 권원 없이, 권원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 정당한 점유할 수 있는 권원, 권리를 얘기하는 건데, 정당한 권원 없이 다른 사람의 그 뭐 물건을 점유하거나 해서 이익을 취하고 다른 사람한테 손해를 끼쳤다. 자기는 이익을 취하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다 그러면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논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건데, 나는 이익을 얻었느냐? 당신은 손해를 입었느냐 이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구분 소유자는 여기 복도와 로비는 임대도 못하는 건데 무슨 손해가 있느냐, 그리고 내가 무슨 이득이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거고, 상가관리단은 다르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가 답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왜 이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 쉬울 것 같은데 굉장히 까다로워. 이거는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판결을 뒤집은 판결이에요. 그 전에 판결은 뭐 어땠느냐? 지금 정답 먼저 얘기하면 정답은 B, 관리단의 말이 맞습니다. 관리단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기본적으로 부당이득이기 때문에 반환해야 된다. 이게 지금 현재 대법원에서 뭐라 그런 거냐면, 해당 공용 부분이 구조상 별개 용도로 사용하거나 다른 목적으로 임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복도나 로비니까 다른 사람한테 임대를 못 준다고 하더라도 무단 점유를 하잖아요. 그거로 인해서 다른 구분 소유자들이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있는 권리가 침해됐고 그 자체로 민법 741조에 정한 손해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 무단 점유하는 것 자체로 나는 그냥 다른 구분 소유자들은 그 점유 자체로 손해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는 손해도 있는 거고 너가 이득도 취한 거다. 사용료 상당액. 다른 물건을 다른 사람 물건을 사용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복도는 구분 소유자들 면적 비율대로 다 공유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부당이득 해라. 그래서 지금 상가관리단의 말이 맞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좀 보고 갈게요. 741조 부당이득이 뭐냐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법률상 원인 없이, 이게 정당한 권원 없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건데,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로 인해서 이익을 얻고 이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이익을 반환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는 거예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공용 부분은 공유지만 내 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지분이 있잖아요. 그 지분에 대한 재산을 점유함으로 인해서 이익을 얻고 타인한테 손해를 끼쳤다면 배상해야 된다, 반환해야 된다는 건데 그 이익을, 이게 지금 이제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는 타인의 땅이고 재산이고 그거를 내가 점유함으로 인해서 바로 손해가 생겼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면 기존의 판례는 어땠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은 거냐라는 거예요. 집합 건물의 복도, 계단 등과 같은 공용 부분은 구조상 이를 점포로 사용하는 등 별개의 용도로 사용하거나 그와 같은 목적으로 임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구분 소유자 중 일부나 제3자가 정당한 권한 없이 점유하고 사용했다고 하더라도 손해가 발생했다고 볼 수 없다. 다른 구분 소유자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부당이득이 안 된다. 사실 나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번 대법원에선 이거를 뒤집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좌우간 우리 공용으로 쓰는 부분 자기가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 무조건 반환해야 돼. 이익이 본 게 있으면 반환해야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또 하나 쟁점이 제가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야, 그런데 관리단한테 이걸 반환해야 돼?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른 구분 소유자들에게 손해가 끼친 거라고 하는데 그거를 왜 관리단이 청구를 할 수 있느냐? 그러면 다른 구분 소유자가 청구를 했어야지. 그러면 구분 소유자들이 각각 소송을 하거나 구분 소유자들을 다 모아가지고 소송을 해서 그 사람이 만약에 보세요. 이거 쉽게 얘기하면 이 사람이 점유한 평이 만약에 한 평이야, 한 평. 한 평에다가 퍼팅장 갖다 놓고 썼어. 그럼 한 평만큼 부당이득을 취한 거면 그 한 평에 해당하는 나머지 지분권자들한테 그 각각 뭐 100분의 1씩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100명이면. 그러면 손해본 것도 100분의 1씩이니까 각각 100분의 1. 그 사람이 한 평을 점유함으로써 뭐 만약에 100만 원 이익을 봤다 그러면 100명이 10,000원씩 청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관리단이 청구를 하느냐, 무슨 권한이 있느냐. 이것도 이 재판에서 문제가 됐어요. 그랬더니 그 대법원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관리 규약에 관리단이 이런 어떤 불법 무단점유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손해를 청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철거하라고 요청할 수 있다. 이런 근거 규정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단이 청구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심법원이 그렇게 보지 않은 건 문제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구분 소유자들이 자기 손해만큼을 청구하는 거예요. 부당이득을 나한테 반환해라. 네가 내 거 점유해서 내 지분만큼 이득 봤으니까. 아시겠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렇게 되다 보면 소송을 언제 다 해, 그거를. 그러니까 무단점유한 놈만 이익 보는 거지. 그래서 관리단도 규약에 정해놓으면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시설물을 설치했다? 공용 부분에 대해서 옛날에 제가 다른 PPT에서도 얘기했는데 시설물을 설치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점유해서 자기가 독점적으로 배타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이거는 옛날 판례에서도 부당이득은 청구 못하지만 철거하라고, 그 다음에 인도하라고 소송할 수는 있습니다. 구분 소유자들이. 그거는 또 다른 문제니까 좀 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 페어플레이 하세요. 페어플레이 안 하면 화난다고. 우리 법조계도 마찬가지예요. 법조계도 페어플레이를 하려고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법에 정해진 테두리 내에서 광고하고 법이 정해진 테두리 내에서 영업해야 되는데, 사무장들 고용해가지고 사무장들 뭐 외근 사무장들 뭐 아니면 누가 사건 갖고 오면 거기다가 그 인센티브 주고 사건 수임하는 사람들 불법적으로 하는 사람들 많아요. 솔직한 얘기로. 근데 그러면 이거 안 되는 거지. 축구 경기할 때 자기 혼자 그 몰래 그 저기 뭐야 그 손으로 만져가지고 그 저기 그 공차면 그 핸들링이잖아요. 근데 심판이나 있지 축구는. 여기는 심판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각각 싸움들이 생기고 이렇게 분쟁이 생기는 건데, 장사할 때 우리 상도의라는 게 있는 거고 또 원칙을 지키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다른 사람 화 안 나거든요. 요즘같이 또 어려우면 더 짜증 나는 거예요. 네, 오늘 저희 도사 이승태 TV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